우리 양띠 여러분, 삼신할미가 이천이십오 년 운세를 알려드릴 테니 귀 기울여 들으시게요. 운세를 보기 전 돼지를 두 번 누르시고 구독을 누르시면 복이 들어옵니다. 삼재라서 그동안 얼마나 힘이 들었나요? 돈 문제, 사람 문제, 건강 문제, 거기에다가 사고수까지. 혼자서 눈물 흘렸던 밤들이 얼마나 많았나요? 올해 을사년은 양띠분들께 아주 괜찮은 해입니다. 그동안 준비해 오신 분들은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고요. 아직 시작 못하신 분들도 지금부터라도 움직이시면 기회가 찾아옵니다요. 상반기에는 인연 다지고 실력을 쌓으시고요. 하반기부터는 바짝 벌어야 할 때입니다. 특히 사월, 팔월, 십일월엔 하늘이 돕습니다요. 놓치지 마시게요. 돈이라는 건 그냥 들어오지 않지요. 하지만 움직이시면 흐름이 생깁니다. 특히 천구백칠십구 년생 분들 무리하게 투자하거나 대출하지 마시고 신중히 판단하시길 바랍니다요. 연애운도 괜찮습니다. 싱글이신 분들은 좋은 인연 들어올 수 있으니 마음을 열고 다녀보시고요. 커플이신 분들은 말조심, 배려 잊지 마세요. 괜한 말 한마디가 금 가게 할 수 있습니다요. 건강은 기본입니다. 허리, 관절, 위장 이 세 가지는 꼭 챙기시고 무리하지 마시고 규칙적인 생활 하셔야 합니다요. 양띠 여러분, 올해는 준비한 만큼 얻는 해입니다. 직접 움직이셔야 복도 찾아옵니다. 삼신할미 말 잊지 마시고요. 복이 여러분 곁으로 찾아올 겁니다요. 복 들어옵니다.